혈액형 O형은 일반적으로 소심하고 예민하다는 이미지로 알려져 있지만 이러한 성격과 혈액형의 연관성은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았습니다. 일본과 한국 등 일부 문화권에서는 혈액형 성격설이 대중적으로 퍼져 있지만 이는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일종의 바넘 효과, 즉 누구에게나 해당될 수 있는 일반적인 설명을 자신에게 맞는다고 여기는 현상에 기반한 것입니다. 실제로 다양한 연구 결과들은 혈액형과 성격 사이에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성격을 측정하는 표준 검사인 빅파이브를 활용한 연구들에서도 혈액형은 성격 특성과 별다른 연관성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O형이 소심하다는 인식은 과학보다는 문화적 고정관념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이며 개인의 성격은 유전, 환경, 경험 등 다양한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혈액형으로 성격을 단정짓는 것은 과학적으로 타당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